네, 안녕하세요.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씨씨에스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볼 거고요. 자, 우선 오늘 주가는 6.7% 반등을 하고 있고, 최근에 지속적으로 바닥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윗꼬리가 달리고 있죠. 이제 아무래도 24% 갔다가 10% 내려오고, 또 오늘 같은 경우도 장중에 18% 급등했다가 6% 내려오고, 이게 생각보다 지금 변동성이 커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될지, 최근에 단타 치려고 들어오셨던 분들은 주가가 계속해서 가는 척을 하다가 빠지고 또 가는 척을 하다가 빠지고 있으니까 내가 이걸 빠르게 익절 라인에 잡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홀딩을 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야 될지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제가 씨씨에스의 전반적인 분석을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의 대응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우선 씨씨에스 같은 경우는 과거, 자, 이 구간에서는 일단 초전도체에 대한 재료 플러스 경영권 분쟁, 이 두 가지 재료가 메인으로 작용을 하면서 엄청난 파동이 나왔었죠. 이때 한번 1파가 크게 나왔었고, 그 다음에 2파 또한 굉장히 크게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붙고 있는 재료가 뭐냐면, 제가 기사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어제 나왔던 기사인데 씨씨에스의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다. 양자컴 시대가 본격화되고 있고 구글이 초전도 양자 칩을 발표했다. 다시 한번 구글 쪽에 초전도 이슈가 붙으면서 씨씨에스를 비롯해서 신성 데타테크나 서남, 이런 초전도 관련주가 모두 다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선 하나만 딱 그어볼게요, 여러분들. 되게 신기하거든요. 씨씨에스가 지금 바닥에서 1100원 정도? 이 라인을 저점으로 만들면서 최근에 반등을 했죠. 단기간에 한 2배 올랐거든요. 근데 이 1100원 저점 자리는 이번에 처음 지지를 받고 나서 올라갔던 게 아니고요. 과거에 이제 씨씨에스가 경영권 분쟁 이슈가 터졌을 때도 이 자리 1100원대를 찍고 나서 그 다음에 600%가 올라왔죠. 그리고 그 전에는 바닥에서 첫 번째 초전도 재료가 붙었을 때도 올라갔다가 급락을 하고 1100원대를 지키면서 또 400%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이 라인 같은 경우는 씨씨에스가 항상 큰 반등이 나올 때 중요한 바닥으로 작용했던, 어떻게 보면 이제 생명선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생명선. 여기서 바닥 찍고 한 번 더 찍으면서 쌍바닥 만들고 큰 파동.
그 다음에 주가가 반년 넘게 조정을 받고 있다가 이번에 다중바닥을 또 만들었어요. 근데 지금 올라간 건 얼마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런 식의 반등이 나오기 전에 이미 매집봉이 한번 나왔었고 여기서도 매집봉이 한번 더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윗꼬리가 달린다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 윗꼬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나오면 안 좋은 거지 바닥에서 나오는 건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이런 고점 자리에서 윗꼬리가 나온다는 건 당연히 이 꼬리만큼의 매도세가 많이 나오는 거니까 아, 고점에서 차익 실현이 많이 나오고 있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같은 저점 자리는 뭐 수익 챙길 만한 구간이 어디 있습니까? 이때 사가지고 뭐 지금 팔아요? 한 2% 3% 수익인데? 그럼 뭐 이때 샀던 사람들이 지금 뭐 1% 2% 수익 보면서 매도할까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전반적으로 바닥 라인에 쭉 쌓여있는 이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제가 매집봉이라고 표현을 한 거고, 지금은 우리가 다른 거 신경 쓸 거 없이 그냥 목표가 딱 이 자리만 보시면 돼요. 얼마냐면 2440원 나오거든요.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과거에 8월 16일 금요일자 보면요, 씨씨에스가 시가의 마이너스 17% 갭하락을 합니다. 자, 이 자리에서 이렇게 갭이 떴죠. 이만큼의 빈 공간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쵸? 여기 꼬리를 어느 정도 메웠기 때문에. 근데 이제 주식에서는 올라가는 상승 갭이던 내려가는 하락 갭이던 언젠가는 이 갭 자리를 결국에는 다 메울 수밖에 없거든요. 뭐 상승 갭의 경우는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나중엔 결국 조정을 받아서 여기를 다 메웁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락 갭의 경우는 주가가 추가로 내려가더라도 결국에는 반등이 나오면서 이 자리까지는 다 메워요. 그런 관점으로 보면은 지금 이 비어있는 공간 있잖아요. 이 라인대. 여기를 메우기 위해서라도 이번 반등은 2,400원까지는 나온다. 근데 이제 여기까지 올라간 다음에는 추가적인 재료가 어떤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수급이 또 얼만큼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저항대에 부딪힌 다음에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안착하고 나서 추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정확한 추세 같은 경우는 이때를 가봐야 아는 거고, 지금은 우리가 어쨌든 바닥에서 좋은 재료가 다시 한번 붙어줬죠. 그쵸? 그리고 씨씨에스가 항상 400%가 올랐을 때, 600%가 올랐을 때 지켰던 저점 자리까지 주가가 또 한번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앞에 구간처럼 마찬가지로 반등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어요. 이건 지금 씨씨에스가 상향 매집을 하고 있는 패턴이고, 이번에 못해도 여러분들 2,400원까지는 그냥 올라가니까 목표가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2,400원 올 때까지 홀딩하고 있다가 이 자리에 오면 내가 분할 매도를 해야겠구나, 딱 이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우선 여기까지 내용 잘 따라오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 씨씨에스가 뭐 앞으로 양봉이 계속 나오면서 이 자리까지 올라올 수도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지금 장기 평선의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 템포 쉬어갔다가 다시 갈 수 있거든요. 어차피 지금 씨씨에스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한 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무리해서 뭐 24% 급등하고 있는데 이 자리에 들어가요? 오늘처럼 뭐 18% 급등하는데 이 자리에 들어가요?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차분하게 종목을 지켜보면 밑에서 매수 기회는 반드시 올 거고요. 우리도 이 매수 기회가 왔을 때, 눌림목이 왔을 때, 단기적으로 가격 조정이 왔을 때, 이때 타이밍을 노리셔야 돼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제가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 왔을 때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혹시라도 방송을 못 보실까봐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가 문자 알람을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세력의 매수 신호라는 지표를 활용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타점을 잡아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번에 씨씨에스가 바닥에서부터 올라가기 전에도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의 매수 신호가 등장을 하고 나서 급등을 했죠. 그래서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문자를 드릴 건데요. 이건 오늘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을 하고 오늘 씨씨에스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알테오젠 종목의 차트를 보면서 추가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 코스닥 시가총액 1위 기업이고요. 이번 연도 1월부터 11월까지 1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주가가 600% 가까이 급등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600% 급등이 나오기 전에 어떤 게 나왔었냐면 방금 잠깐 설명드렸던 이 세력의 매수 신호가 등장을 했었거든요. 이 세력의 매수 신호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차트에다가 따로 설정한 지표고 캔들 아래 잘 보시면요. 이런 식의 노란색 화살표가 나와 있죠. 이게 바로 세력이 어느 정도 매집을 끝내고 수급이 들어올 때 주가를 급등을 시킬 때 대략적으로 이 자리가 세력이 매수하는 자리입니다 하고 알려주는 지표라고 이해하시면 편하거든요. 실제로 알테오젠도 차트를 넓게 보면요. 바닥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세력의 매집, 매수가 들어왔고 이런 화살표가 등장을 할 때마다 주가가 항상 급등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세력의 매수 신호가 나올 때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미리 지금 자리 들어가시면 좋은 타점 잡을 수 있습니다. 항상 문자를 남겨드렸었죠. 뭐 이 내용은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간단하게 인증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고 있는 사이트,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화면 좌측 보시면 트레이더 김프로 개인 고객 보이시죠?
참고로 이 화면은 뭐 포토샵이나 조작 같은 거 전혀 아니고요. 여기 우측에 문자 받아 깜빡깜빡 거립니다. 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때 보냈던 문자 내용이 어떤 거였냐면, 발송일자를 먼저 보시면요, 2024년 1월 30일에 보내드렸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 7775번에 8354 번호로 드렸습니다. 이때 한 290분 정도 되는 구독자분들이 받아가셨고요. 실제로 이제 문자를 보냈던 내용 잠깐 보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이 있잖아요. 어떤 종목의 매수가는 얼마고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런 내용들 전부 적어서 보내드렸고, 밑에는 상승에 대한 재료까지. 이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저는 중장기 매집주로 보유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3개월에서 6개월 들고 간다고 얘기했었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건 날짜, 그 다음에 매수가예요. 자, 1월 30일 82,000원. 잠깐만 기억을 해주세요. 자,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1월 30일이 언제였냐면, 제 마우스 잘 보시겠어요? 지금 이 자리인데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캔들이 나왔을 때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고, 1월 30일 화요일 날 세력의 매수 신호가 얼마예요? 80,800원입니다. 그래서 82,000원 이하로 매수를 하셔라. 목표가는 30만원 보겠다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자리에다가 제가 동그라미 표시 한번 해볼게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타점 드렸을 때가 이 자리였고, 지금 차트를 넓게 봤을 때 동그라미가 여기 있어요. 자, 그만큼 우리가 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나서도 단기간에 급등 한번 나왔고 횡보하는 구간에 노란색 화살표 또 나오고, 그 다음 또 급등하다가 횡보하는 구간에 노란색 화살표가 나와주고 지속적인 우상향. 자, 이렇게 세력의 타점만 잡아낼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해놓고 기다릴 수가 있는 거고, 이제는 주가가 급등할 때 무리하게 따라 들어가는 추격 매수가 아니고 미리 사놓고 기다렸다가 주가가 올라가면 위에서 매도하고 나오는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세력 타점이 나올 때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정확하게 공유해 드릴 거고요. 지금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7775번에 8354 번호로 우선은 구독이라고 좀 작성을 해주시고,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종목들이 있죠. 뭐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면 SK하이닉스, 아니면 뭐 현대차면 현대차, 어떤 종목이든지 상관이 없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종목명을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럼 제가 해당 종목에 세력 타점이 정확히 딱 나왔을 때, 자, 급등 전에 매수 신호인 이 노란색 화살표가 나왔을 때 문자를 드릴 거고요. 또 알테오젠 같은 중장기 매집주 있잖아요. 뭐 이런 종목들은 사실 매일 나오는 건 아니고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제가 보내드립니다. 뭐 이런 종목이 이런 재료 때문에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남겨주셨으니까 종목명 한번 검색해보시고 조금씩 한번 매수를 해봐라. 제가 이런 식의 문자를 보내드리니까 이런 매집주 같은 경우도 관심 갖고 보시면 좋아요. 실제로 제가 지난달에도 미국 대선 이슈가 얼마 안 남았을 때 관련주 하나 들어가서 한 2배 정도 먹었거든요. 이제 어떤 종목이냐면 SY스틸텍이라고 하는 종목이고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랑 관련된 종목이에요. 근데 이 종목도 차트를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수급이 한번 들어오고 횡보를 딱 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노란색 화살표가 딱 등장을 하죠. 제가 그래서 타점을 언제 드렸냐면 정확하게 이 날짜에 드렸어요. 이것도 잠깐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마우스 잘 보세요. 자, 10월 10일 목요일 날이었습니다. 이날 SY스틸텍 세력의 매수 신호 4215원에 나왔고요. 이 자리에 들어가서 주가가 우상향을 했고 살짝 눌렸지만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등장을 하더니 주가가 엄청난 폭등을 했죠. 그래서 10월 10일 같은 경우도 저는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이 종목 매매 좀 해보셔라, 타점 잡아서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문자바다 사이트의 전송 내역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전송 내역 상세 보기를 확인해 보시면 발송일자 아까 보여드렸던 세력의 매수 신호 10월 10일이고요. 매수가는 4,300원, 그 다음 목표가는 10,000원 드렸습니다. 이때 이제 스윙 관점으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보유할 거다. 그리고 정확하게 한 달 반 정도 지났는데 목표가 거의 다 왔죠. 그래서 이 종목도 조만간 정리가 될 것 같고, 자, 이런 식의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맨날 맨날 그냥 드리는 게 아니고요. 저도 구독자분들한테 진짜 책임감을 갖고 드려야 되기 때문에 세력 타점이 나왔다고 그냥 전부 다 보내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 확실한 재료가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수급이 들어왔나 보고, 그 다음 그 종목의 전체적인 차트까지 다 확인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드립니다. 그러니까 괜히 저한테 뭐 구독이라고 문자 보냈는데 종목 왜 안 주냐 이런 식으로 생각할 게 아니고, 아, 좋은 종목을 선별하기 위해서 시간이 좀 걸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매집주 같이 하실 분들은 구독, 그 다음 종목에 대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떤 종목이든지 상관없습니다. 뭐 포스코디엑스, 뭐 엔캠, 뭐 에코프로 머티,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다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들이 있잖아요. 아, 내가 이 종목 매수를 해야 되는데 사놓고 그냥 기다리기만 하는 거 너무 지친다. 올라가기 전에 타점 좀 받고 싶다. 종목명 그냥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가끔 저한테 이 세력 지표 사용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 저도 이거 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혹시라도 이 지표를 사용하길 원하시는 구독자분들은요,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따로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분들한테는 그냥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이제 컴퓨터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HTS부터 시작을 해서 휴대폰, MTS까지 모두 다 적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특정한 증권사에서만 가능한 게 아니고 다 사용 가능해요. 이제 제가 수식을 쭉 적어서 보내드릴 거고 차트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지표라고 따로 남겨주시면 되고, 이제 매집주랑 종목에 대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로 구독이랑 종목명 딱 이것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힘들고 어렵게 매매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제 영상 보면서 종목에 대해서 공부도 하시고 들어갈 때도 혼자 들어갈 게 아니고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 확인하고 나서 저랑 같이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린다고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하거나 금전적인 걸 요구하거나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냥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이거 돈 안 들어가잖아요. 솔직히 구독, 좋아요 버튼 손가락 좀 까딱까딱 하면은 10초도 안 걸리거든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저한테 궁금하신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좋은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위에 번호로 꼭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씨씨에스 넘어와서 진행을 더 해볼 건데요. 아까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 자리에서는 지금 매물 소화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이미 다수의 매집봉 또한 들어온 상태이죠. 그리고 이때 갭자리를 메우기 위해서는 이번에 반등이 나올 때 최소한 2,400원까지는 올라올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 눌림목에서 타점을 잡자. 제가 이걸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은 아마 이제 여러분들이 보이실 거예요. 항상 반등이 나올 때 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다는 거. 단기적인 반등 타점도 우리가 잡아갈 수 있고요. 또 아니면 이렇게 큰 파동이 나오기 전에도 먼저 들어가서 매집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뭐 방송을 보고 내가 뭐 다음 날에 주식 어플을 킨 다음에 매수에 들어가서 혼자 대응을 한다? 조금 어렵거든요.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래서 아직도 문자 안 남기신 분들은 위에 제 번호로 그냥 종목명 간단하게 남겨놓으시면 돼요. CCS라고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따로 메모를 해뒀다가 세력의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요. 뭐 돈 같은 거 전혀 안 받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이번에 정확하게 타점 잡아서 올라가는 구간에 수익 한번 제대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CCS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